셔누 씨! 셔누 씨! 야,
와, 추워.
추 잊으려고 술 먹어야 되는데.
와, 오늘
한잔 하자.
한잔해.
건배, 건배.
다 같이 한잔 해야지.
건배 한번 합시다.
네.
나 족발. 나도 안 먹어봤다. 찐 족발? 맛있는데?
형원이는?
저는
그래, 소주다.
오케이, 소주.
주원이는 어떤 거?
소주 갈게요.
소주.
나는 저기 분사.
복분자.
민혁아, 너 오늘 한잔 하냐 오랜만에?
아, 오늘 아니야. 민혁이 한잔 하면은 먼저 끝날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?
민혁이 형도 건배 한번 하자.
그래?
콜라 잔.
콜라로.
그래?
자, 다 같이 짠 한번 하고 식사합시다.
야.
먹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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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나 한마디 해야죠.
오케이.
자, 셔누 형.
셔누 형이 한마디 해야지.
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잘 못해요. 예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아우, 좋네.
술 마셔? 응. 안 추워? 불 완전 따뜻하지. 얘기 좀 하고 심심하면 나와. 안 잤어? 나 진짜 산책 간다. 오케이.
셔누 씨! 셔누 씨! 셔누 씨! 셔누 씨! 셔누 씨!
남자분 한 명 안 지나가셨나요? 712분? 아, 일로 갔어요? 체육복 입은 남자애. 고마워요, 할머니.
감사합니다. 아침 운동. 아직 못했는데. 길 아세요? 가시는 길?
같이 뛰죠.
오케이.
속도 좀
오케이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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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셔누 씨.
네, 갈게요.
잠깐만, 셔누 씨, 잠깐, 진짜 인간적으로 잠깐만요.
오, 오, 아, 안녕, 매. 어디지? 저기구나.
One, two, one, two, so, so, so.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.
왜 이렇게 뛰셨나요?
안 뛰었는데요?
원래 아침 조깅 그렇게 하시나요?
아, 그게 아니라 조금 술 마신 다음 날에는 해장을 조깅으로 좀 하는 편. 사우나를 하든 아니면은 조깅을 해서 좀 땀을 배출해 주는 게 알코올 배출에 좀 도움이 되지 않나 싶네요.